안녕하세요, 남강호입니다. 자, 오늘은 넥스트 테크놀로지 홀딩스, ticker는 NXTT, 이 종목에 대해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넥스트 테크놀로지 홀딩스요? 처음 들어보는데요. 이런 분들 계시죠? 그런데 지금 이 회사 미국 시장에서 갑자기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비트코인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넥스트 테크놀로지 홀딩스를 집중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9965-0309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넥스트 테크놀로지 홀딩스는 원래 핀테크 기술 투자 쪽에 집중했던 기업인데요. 최근에는 디지털 자산, 특히 암호화폐 관련 사업으로 급격하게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기존 비즈니스보다 지금 시장에 관심을 끌고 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넥스트 테크놀로지 홀딩스가 비트코인을 무려 5,833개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건 비트코인 수혜주 중에서도 거의 최상위권이라고 봐야 하는데요. 자, 뉴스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넥스트 테크놀로지 홀딩스는 자사의 헤지 전략 일부로 BTC를 대량 매수했고 장기 보유하겠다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주가는 하루 만에 158% 급등을 했고요. 그리고 거래량도 폭발을 했습니다. 자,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보통 단타 세력들이 붙죠. 그런데 이틀 연속 기관성 매수 자금이 들어오는 흔적이 보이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소량이지만 따라 붙고 있고요. 거래량도 평소 대비 증가했습니다. 실제 이런 패턴들은 단순히 급등주가 아니라 누군가 매집 중이라는 시그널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전략을 한번 짜봐야 되겠죠. 단기적으로 접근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이런 눌림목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기다리시고 이 구간 구름대 지켜주는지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지후 반등 나오면 그때부터 분할 매도 관점으로 이렇게 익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중기적으로 좀 접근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비트코인 흐름을 좀 따라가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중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 자, 만약에 이 회사가 비트코인 ETF 연계라든지 혹은 crypto 투자 확대 전략을 명확히 발표한다면은 10달러 이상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는 어찌됐든 눌림목은 발생을 할 거고 이 눌림목에서 비중을 좀 태우는 그런 전략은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 워낙 큰 폭의 하락 구간을 거쳤었기 때문에 이 구간 지지 후 반등 나온다면 더 큰 상승으로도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혹시 오늘 영상 말한 전략들 좀 더 구체적으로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영상 하단 전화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이렇게 문자 주시던가 넥스트라고 문자 주시면 바로 도움드릴 수 있게 할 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 넥스트 테크놀로지 홀딩스는 지금 비트코인 관련주 중 가장 강한 모멘텀을 가진 기업입니다. 무려 5833 BTC를 직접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 뉴스로 인해 급등 후 여전히 수급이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자, 눌림 타점만 잘 잡으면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전략적인 접근이 가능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넥스트 테크놀로지 홀딩스 말고도 더 확실한 종목들 정보방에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숫자 1이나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수익나는 종목들 찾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남강호였고요. 감사합니다.